안녕하세요. 인테리어 디자이너 제이쓴입니다. 자, 오늘 다솜복지재단에서 진행하고 있는 그 집 가꾸기, 농촌, 농어촌 집 이렇게 꾸며주고 수리해주고 보수해주는 그 봉사활동이 있다고 해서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. 저도 오랜만에 되게 설레는데요. 제이쓴아, 그래도 여기까지 와가지고 보람된 일을 하겠구만. 뭔가 약간 구도가 옛날에 그런 느낌 나지 않아요? 나 오늘 봉사활동하러 오는데 약간 유세 떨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 알아요? 그런 느낌? 오늘 제가 여기까지 전라북도 고창군까지 내려온 이유가 지금 보시면 다솜둥지복지재단에서 농어촌 집 고쳐주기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고, 전북대학교랑 전북비전대학교 친구들이 여기서 엄청 땀 흘리면서 일하고 있다는데 제가 또 누구예요? 저 개그맨 아니고 인테리어 디자이너 업자예요, 업자! 좋은 일 하고 있다고 해서 여기까지 내려오게 됐습니다. 같이 가보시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헐, 몰탈하고 있어요?
네.
몰탈 할 줄 알아요? 지금 이거 몰탈 내용을 전달받긴 했는데 어디 하고 있어요? 어디 하려고요 지금?
예.
아, 배수로 지금 배수하는 거예요?
네. 이쪽 언덕에서 물이 내려오는데요. 이것 때문에 맨날 강이 습하대요.
아, 그렇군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걸 다 하셨구나.
네, 습하고 겨울에 춥고 해서.
이게 보니까 여러분들 보실 때는 되게 하나도 안 힘들어 보이죠? 이 땡볕에 지금 몇 도야? 지금 삼십 몇 도 아니 지금? 저 보이시죠? 난 몰랐는데 무의식적으로 지금 상표 붙잡고 먹은 거 보여요? 이야, 진짜 나도 많이, 나도 많이 좀 그렇다, 그쵸? 감독님? 아, 상표 붙잡고 먹었어, 와. 아니, 봉사활동 이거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?
어제부터 시작해갔으니까 이틀 차예요.
이틀 차?
네.
어때요? 해보니까.
어, 안 힘들다면 거짓말이긴 한데,
그래, 안 힘들긴 하지만은 또.
힘들긴 한데, 좀 그래도 뿌듯하고, 그래도 뜻깊은 일이니까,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.
네. 네. 음. 이런 좋은 일하는 걸 보니까 되게 마음이 좋다, 그래도.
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보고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덩달아 기분도 좋고.
네. 네. 오. 유튜브 많이 보는구나.
네? <laughs> 네.
유튜브 많이 보죠? 유튜브 많이 보는 게 인터뷰를 할 줄 아네. <laughs> 어우, 더워. 어머니 안녕하세요.
예.
어머니 저 누군지 아세요?
몰라.
어디서 본 것 같긴 하죠? 어머니 일로 와보세요 빨리. 예.
여, 여기서부터 요렇게, 요렇게 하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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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니 잘하죠?
그래.
아니 어머니 여기 살면서 뭐가 불편했길래 이거 봉사활동 신청하신 거예요? 이 친구들한테.
커가 물이, 주차장 물이 안 내려가.
예. 아, 저 보니까
비, 비 오면 주차장 물이 잘 쏙쏙 안 빠진 게.
아니 그래가지고 보니까 뒤에가 너무 습해요. 볕도 많이 안 들고 간격이 너무 좁아.
한번 조금 무너져 갖고 옛날에.
아, 무너졌어 또.
아, 뭐 무너져서 저놈 그래도 두 집이 세 집이 어울려서 했어. 저 언벽을.
어머.
나랑 한 석섬씩.
아니 이 친구들 고생하고 있는데 뭐 어때요? 보니까 이렇게 일하는 거 보니까.
아이고 안시럽게 뭐 어째. 더운데 꼭 오늘 딱 더워갖고 못 살아. 높네 조금. 우리, 우리 집은 비 오면 우리 여기
<laughs> 예. 음. 이제 전에 작업했던 저희 배수로 작업을 뒤로 하고 지금 여기, 여긴 경로당이에요. 여기에 또 다른 친구들이 여기서 도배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누굽니까? 디자이너 아니겠어요? 도배장판 진짜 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딱 같이 들어왔으니까 한번 어떻게 돼가고 있나 한번 봐야 되겠네. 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뭐야, 천장이랑 지금 되게 꼼꼼하게 잘했는데?
아, 네.
저 뭐 하는 사람인지 알죠?
네.
뭐 하는 사람인데요?
인테리어 하시는.
인테리어 하는지 모르는 사람 많단 말이야, 그죠? 아니 근데 지금, 지금 여긴 보니까 여기 남성분들 두 분이랑 또 친구들 세 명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실내로 배정된 거구나.
아,
저긴 다 <laughs> 배수로 엄청 열심히 팔고 몰탈 말고 왔는데 지금 어쩐지 뽀송뽀송하네 약간. 서운해. 오케이. 보면은 이게 습기가 그대로 있어서 이 위에다 하면 어차피 또 올라온단 말이에요. 네, 그래서 보통 다 제거한 다음에 락스물 일 대일로 한 다음에 말리고. 내가 먹으면 한 명 못 먹어요? 나 지금 입 댔는데? 돈 내고 가야 되겠다 이거. 야, 이씨. 어, 미안해라. 그래서 지금 찍혔. 이거 안, 안 묻는 거 알죠?
저는 이제 또 다음 현장이 있어가지고 가봐야 돼요. 그러니까 열심히 하시고 더운데 고생하시고 저는 갈 거예요, 이제. 네. <laughs> 알겠어요. 아무튼 다들 고생해요. 또 내년에 또 볼 수 있으면 봐요. 저도 가볼게요. 다들 고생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두 번 다 맞았어요? 두 번 다 맞으셨어요? 어, 난 맞았고 얘기해. 어머니 저 누군지 알아요?
어?
저 누군지 알아요?
누구요?
저 홍현이 남편. 개그우먼 홍현이 남편. 아, 텔레비서가 아니고 진짜 찐 남편인데?
어디서 왔어?
아니, 저 여기서 왔죠. 보세요. 다솜둥지 복지재단에서 우리 봉사활동 온 거죠.
아, 복지에 가는
예. 아니, 그래가지고 와서 곰팡이 피고 이런 거 다 닦아냈어요.
잘했.
예. 아, 이렇게 와서 젊은, 젊은 애기들이 와서 해주니까 어때요, 어머니? 어때요?
수고했어, 수고했어.
그러니까 잘해.
수고했어.
그러니까. 아, 또 여기 조금 뭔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러면 또 연락 주세요. 연락 주세요.
가정집은 안 해주지.
가정집은 뭐 한 번 봐야죠, 어머니.
시원하면 좋까 방 두 개 해야지 그러면.
방 두 개나 있다 해야 돼요? 어머니 부자네.
방이 두 개만 돼간디?
<laughs>
방이 네 개, 다섯 개나 돼.
뭐야, 왜 어머니 부자네요, 그러면. 저희 또, 또 다른 또 이- 곳이 있어가지고 가볼게요, 또. 저는 그럼 가볼게요, 어머니 쉬세요.
갈라고?
네, 가야죠. 안녕히 계세요. 금목걸이가 순금이 순금. <laughs> 어머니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네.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배수구도 그렇고 그 다음에 도배하는 친구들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뭔가 되게 멋있더라고요. 저보다 물론 한참 어린 친구들이지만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모습이 아, 참 대단하고 되게 좋은 일을 하고 있구나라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참여해 주시는 걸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어디로 하면 되냐, 여기 다솜둥지 복지재단 있죠. 여기 HOMEPAGE 들어가시면 참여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네이버 해피빈 들어가면은 또 여러분들 참여해 주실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